어떤 것이 아름다운 것은 그것을 아름답게 생각하는 상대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어떤 것이 소중한 것은 그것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상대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도시는 오늘도 사람들로 가득 차 부산하고 소란스럽습니다. 그런데도 사막 같지요. 우리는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과 만납니다. 그 가운데는 동료도 친구도 가족도 있지요. 그런데도 외롭습니다. 그래서 이내 묻게 되지요. 우리는 만나지만 우리가 만났을까? 선택의 기로에서 고민하는 당신에게 이렇게 해야 하는지 저렇게 해야 하는지 고민일 때는 오늘 저녁에 당신이 죽을 수도 있고 아무도 당신이 죽은 사실을 모른다면 어떻게 하겠는가를 자신에게 물어보라. 죽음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을 마무리하도록 박차를 가한다. 보고 또 보다 보니 비로소 알게 되었다.
빨래 옷을.
내가 너라고 생각했던 그것이 실은 바로 나 자신이었음을. 양극이 실은 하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 불화는 조화로 녹아들고 투쟁은 춤이 되며 오랜 숙적은 연인이 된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우주의 절반이 아니라 우주의 모든 것과 친구가 된 자리에 있게 된다.